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오래되고 팬이 많은 게임일수록 고인물 유저들이 빠질 수 없는데요. 그만큼 어느 게임에나 고수 유저들은 있기 마련이지만 정말 가끔씩은 그 수준이 아예 넘사벽이었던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단 한 명의 유저가 만든 기록이나 플레이가 이후 몇 년간 수십 수백의 고인물들이 도전해도 뚫리지 않았을 만큼 압도적이었던 것인데요. 과연 어떤 유저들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끝은 어땠을지 이번 영상에서는 몇 년간 수백 명의 고인물에게도 뚫리지 않았던 역대 최고의 유저들을 알아보러 가봅시다. 유저들 간의 실력과 기록을 겨루기에 좋은 장르의 게임이라고 하면 레이싱 장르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 레이싱 게임인 마리오카트는 그 인지도만큼이나 정말 거대한 규모로 기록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수많은 유저들이 서로의 기록을 겨루고 새로운 테크닉을 개발하는 치열한 전장에는 한때 거대한 벽이었던 유저가 있었는데요. 마티아스 루스테마이어라는 독일의 speedrunner가 그 주인공으로 이 이야기의 주무대인 마리오카트 육십사에는 총 서른두 가지의 기록이 있었습니다. 열여섯 가지의 맵으로 이루어진 이 게임에서 한 바퀴 기록과 세 바퀴 기록으로 나뉘어져 총 서른두 가지의 기록이 되는 것인데요. 인기만큼이나 엄청난 경쟁자들이 몰렸던 이 게임에서 마티아스는 압도적인 피지컬로 스물여섯 개의 종목의 신기록을 가져간 뒤 무려 이 년간 이 기록을 지켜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듯 한 명의 유저가 수십 수백의 speedrunner들을 압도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는 누구도 성공하지 못했던 목표를 하나 잡게 되는데요. 바로 전체 서른두 개 세계 기록을 전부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쟁을 벌인 다른 유저들은 힘을 합치기 시작했는데요. 그들은 마티아스의 전 기록 일 위를 막는다는 뜻에서 안티 일 점 영이라는 연합을 결성해 열심히 기록 탈환에 도전한 것입니다. 이러한 도전을 그는 흔쾌히 받아주었고 그렇게 몇 년간의 전쟁이 시작되었는데요. 하지만 알려진 실력답게 그는 다른 기록들을 계속 갈아치우며 무려 서른두 개 중 서른한 개의 기록까지 혼자 점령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록을 다시 갱신하려는 유저들도 정말 많고 혼자서 지켜야 하는 기록은 수십 개가 되니 하나를 다시 세우면 다른 기록이 갈아치워지고를 반복하며 무려 오 년간의 사투가 이어졌는데요. 그동안 그는 몇 번이고 기록을 다시 먹으며 서른한 개까지의 기록을 탈환해왔었죠. 이 표는 그가 기록을 보유했던 기간을 나타내는 표인데 빨간색이 마티아스가 일 위를 차지했던 기간이고 파란색은 다른 누군가가 기록을 가지고 있었던 경우였습니다. 이렇게만 보아도 그가 얼마나 영향력이 대단했는가를 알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몇 년간 최강의 자리에서 다른 모든 유저들을 이겨냈지만 서른두 개의 기록을 최초로 얻은 사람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그의 라이벌로 꼽혔던 다니엘이라는 미국의 유저는 안티 일 점 영에서 그의 기록을 몇 번이고 저지했던 유저로 이후에는 아예 본인이 기록을 저지하는 것을 넘어 진심으로 서른두 개 전 기록 재패를 하려 나섰는데요. 결과적으로 몇 년 동안 그의 기록을 저지했을 만큼 뛰어난 실력을 가졌던 다니엘은 최초로 목표를 달성하는 유저가 되는 데는 성공했지만 그 방법이 많은 논란을 가져왔습니다. 목표를 이루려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유저들과 전면전을 벌였던 마티아스와는 다르게 그는 일 년이 넘게 혼자 기록을 세워놓고 이거를 일부러 알리지 않고 기록 갱신조차 하지 않았는데요. 그동안 이보다 더 낮은 기록의 플레이를 올리면서 다른 유저들을 방심하게 했다가 어느 날 기습적으로 열 몇 개의 기록을 동시에 올려서 다른 유저들이 대처하기도 전에 모든 종목의 기록을 전부 먹는 전략을 취했던 것입니다. 여태껏 유저들이 순수 실력으로 기록 경쟁을 해왔던 이 게임에서 일부러 견제받지 않기 위해 기록을 숨겼던 이런 행위가 정당하지 못하다는 비판을 받았고 이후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사과의 글을 올렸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팔 년이 넘게 지속되었던 기록 전쟁은 끝을 내렸고 비록 목표 달성에는 실패했지만 그 긴 시간 동안 왕좌를 지키며 유저들과 싸웠던 마티아스의 이야기는 아직도 유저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대난투 시리즈를 이야기할 때는 보통 치고받고 싸우는 메인 게임을 대부분 떠올리겠지만 은근 많은 유저들이 피 튀기게 겨루었던 게임이 하나 더 있는데요. 홈런 컨테스트라는 이 짧은 게임은 십 초 동안 최대한 많은 데미지를 우겨넣은 뒤 샌드백을 날려서 얼마나 멀리 날리는지 겨루는 게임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요리조리 튀는 샌드백을 캐릭터의 온갖 기술을 활용해 최대한 많이 강하게 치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았는데요. 아무튼 대난투 디엑스 때는 총 스물다섯 가지 캐릭터와 그 기록들이 존재했는데 그 당시 신 이삼이사라는 일본의 유저가 압도적인 피지컬로 수많은 기록들을 채워나갔습니다. 아예 게임의 limit를 뚫어버리는 경우도 있었고 유저들에게 한계라고 여겨질 만큼 높은 기록을 세운 캐릭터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이렇듯 게임의 팬들에게 큰 존재감을 드러냈었던 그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렸습니다. 인터넷에서 그의 소식이 끊겼을 뿐만 아니라 그의 유튜브 채널을 비롯한 여러가지 흔적들까지 전부 지운 채 사라진 것인데요. 이후 게임의 팬들은 그나마 남은 자료를 보존하고 그의 기록을 박제해서 언젠가 있을지 모르는 도전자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도 좋은 기록을 보여주었던 타이포라는 미국의 유저가 조금씩 조금씩 그의 기록을 하나씩 깨버렸고 얼마 전에는 신 이삼이사를 비롯해 다른 유저들이 세운 모든 기록을 깨고 전 캐릭터 일 위 기록을 달성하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이렇게 말하면 뭔가 금방 기록이 바뀐 것 같을 수 있겠지만 기록 하나가 뒤집히는데 몇 년이 걸렸을 만큼 신 이삼이사의 기록들이 결코 쉬운 기록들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게임 자체도 오래되었고 불가능으로 여겨졌던 기록을 한 번 더 뛰어넘은 기록들이니만큼 아마 다시는 깨지는 일이 없지 않을까 싶네요.
대표적인 복싱 게임으로 잘 알려진 펀치아웃은 팔십 년대 출시되어 지금은 수십 년이 지난 게임이지만 북미에서는 한때 수많은 고전 게임 고수들이 몰려 서로 기록을 겨루고 아예 이러한 정보를 공유하고 기록을 박제하기 위해서 따로 만든 커뮤니티까지 있을 정도로 큰 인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나 인기를 끌었던 게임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관심이 완전히 식었을 무렵 다시 한번 게임에 큰 열기를 불어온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요. 한때 펀치아웃 유저들이 주로 사용하곤 했던 한 오래된 사이트의 페이지에서 어느 날 게임 속 열네 명의 캐릭터들의 공략 기록이 모두 맷턱이라는 이름의 username으로 바뀌어 있는 것이 뒤늦게 발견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때 엄청난 규모로 수많은 유저들이 기록을 경쟁했던 게임인데 이때의 기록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차이로 기록들이 전부 뒤집혀 있었던 것이죠. 이때가 이천 년대 초반이라 남아있는 영상 자료는 거의 없었지만 그는 기록을 세웠던 방법이라든지 사용했던 기술들을 상세하게 적어서 올렸었는데요. 이러한 내용들은 게임을 적당히 잘하는 유저가 적었다고는 볼 수 없을 만큼 정말 혁신적이고 효과적인 방법들이었기에 유저들은 그가 사기가 아닌 진짜로 기록을 세운 게 맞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유저들은 그의 실력을 인정했고 자연스럽게 speedrun 유저들 사이에서는 다시 한번 목표가 생겨나는데요. 바로 그의 기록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고인물 유저들이 다시 모여들면서 침체된 게임에 활기가 돌았고 유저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게임을 연구하며 기록을 넘어보려 노력했는데요. 하지만 그 당시 그의 플레이 기록은 이제는 더 이상 단축할 수 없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거의 완성형에 가까웠기 때문에 그 뒤로도 기록은 쉽게 깨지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오 년간의 대사투 끝에 유저들은 모든 열네 개 기록의 주인을 바꾸는 데 성공했는데요. 그마저도 몇몇 기록들은 더 이상 단축이 불가능해서 공동 일 위로 이름을 올릴 수밖에 없었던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 유저는 수년간 유저들이 흉내내지 못했을 만큼 단순히 게임을 잘한다는 것을 넘어 침체된 게임의 speedrun을 완전히 부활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 과정에서 많은 이 게임의 유명 고인물들을 알렸고 아직도 해당 게임 관련 정보를 찾아보면 그가 만들어낸 여러가지 테크닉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어마무시한 영향력을 보여주었는데요. 단 한 사람의 게임 플레이가 이렇게나 큰 파장을 가져왔다는 게 지금 봐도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소개한 유저들은 도대체 어떻게 한 거지 싶을 만큼 너무나도 압도적인 실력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다 똑같이 게임하는 사람인데 혼자서 기록을 몇 년 동안이나 지켜냈다는 게 참 신기한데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의 경우에는 고인 게임에서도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었던 유저 하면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